스타트업 피봇의 열 가지 전략과 성공 사례를 알아봤습니다. 하나, zoom in pivot입니다. Zoom in pivot은 제품이나 서비스의 작은 부분이었던 기능을 전체 비즈니스의 핵심으로 확장하는 방식으로 성공 사례로는 인스타그램으로, 인스타그램은 원래 위치 체크인, 계획 세우기, 친구들과 어울리며 포인트 얻기, 만남 사진 공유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다가 사용자들이 주로 사진 공유 기능만을 사용한다는 것을 발견한 후 다른 모든 기능을 제거하고 사진 공유에만 집중하는 zoom in pivot을 실행하여 세계적인 미디어 플랫폼으로 성공하였습니다. 둘, 줌 아웃 피봇입니다. 줌 아웃 피봇은 기존 제품이 더 큰 제품의 일부가 되는 경우로 제품이나 서비스의 범위를 확장하여 더 복잡하고 완성도 높은 제품 또는 서비스로 발전시키는 방식으로 성공 사례로는 슬랙으로, 슬랙은 원래 글리치라는 온라인 게임 회사였으나 게임 개발 중 내부 커뮤니케이션을 위해 만든 툴의 가능성을 발견하고 이를 확장하여 비즈니스용 커뮤니케이션 플랫폼으로 피봇하여 글로벌 기업용 커뮤니케이션 솔루션으로 성장하였습니다. 셋, Customer segmentation pivot입니다. Customer segmentation pivot은 기존 고객층이 아닌 타겟 고객층을 변경하는 전략으로 성공 사례로는 버버리가 있으며, 버버리는 기존 중장년층 고급 패션 고객을 타켓으로 하였으나 방향을 전환하여 젊은 세대, 즉 밀레니얼 및 Z세대를 새로운 타켓으로 하여 디지털 마케팅과 미디어 활용을 통해 이미지 변신에 성공하였습니다. 넷, Customer needs pivot입니다. Customer needs pivot은 같은 고객군을 대상으로 하지만 그들의 다른 니즈를 충족시키는 제품으로 전환하는 방식으로 성공 사례로는 페이팔이 있으며, 페이팔은 처음에 피디에이 개인용 정보 단말기 사용자 서비스를 제공하였으나 피디에이 시장 성장이 지체되면서 온라인 결제 서비스로 피봇함으로써 온라인 쇼핑을 즐기는 일반 소비자와 온라인 판매자로의 타겟 고객층을 변경하여 글로벌 온라인 결제 플랫폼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다섯, 플랫폼 피봇입니다. 플랫폼 피봇은 앱에서 플랫폼으로 또는 플랫폼에서 앱으로 전환하는 경우로서 성공 사례로는 아마존이 있으며, 아마존은 처음에 온라인 서점으로 시작했지만 점차 다양한 제품을 판매하는 이커머스 플랫폼으로 확장, 더 나아가 아마존 웹 서비스를 통해 클라우드 컴퓨팅 플랫폼을 제공하며 전자상거래를 넘어 기술 플랫폼 기업으로 성공적인 피봇을 하였습니다. 여섯, 비즈니스 아키텍처 피봇입니다. 비즈니스 아키텍처 피봇은 비투비에서 비투씨로 또는 그 반대로 비즈니스 모델 또는 사업 구조를 변경하는 전략으로 성공 사례로는 아이비엠이 있으며, 아이비엠은 하드웨어 제조기업에서 서비스 중심의 기업으로 사업구조 변환을 수행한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이천 년대 초반에 걸쳐 아이비엠은 피씨, 하드웨어 제조 사업을 축소하고 아이티 컨설팅, 클라우드 컴퓨팅, 인공지능 등의 서비스 사업으로 전환, 아이비엠은 기업 대상의 종합 아이티 서비스 기업으로 성공적으로 변모했습니다. 일곱 Value capture pivot입니다. Value capture pivot은 수익 모델을 변경하는 전략으로 일부 기능을 무료로 제공하다가 추가 기능에 대해 요금을 부과하는 방식으로 전환하는 경우입니다. 성공 사례로는 드롭박스로, 드롭박스는 초기 비즈니스 모델에서 가치 획득 방식을 변경하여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초기에는 무료로 저장 공간 이 기가바이트를 제공하다가 피봇하여 referral 프로그램을 도입하여 기존 사용자가 친구를 초대하면 최대 십육 기가바이트까지 무료로 저장 공간을 제공하거나 추가 저장 공간이 필요한 사용자들을 위한 유료 플랜을 제공하는 전략을 통해 십오 개월 만에 가입자 수를 오십 배나 증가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여덟 Engine of Growth pivot입니다. 성장 엔진 피봇은 성장 전략을 변경하는 것으로 바이럴, 재방문, 유료 고객 모델 등으로 성장 모델을 전환하는 전략으로 성공 사례로는 핀터레스트가 있으며 핀터레스트는 바이럴 성장 엔진으로 사용자 유입 전략을 피봇하였습니다. 사용자들이 핀을 공유하여 다른 사용자들을 초대하도록 플랫폼을 재설계하는 한편 페이스북과 트위터 등 주요 소셜 플랫폼과의 연동을 강화하여 핀의 외부 공유를 용이하게 함으로써 일일 사용자 수가 육십 퍼센트 급증하면서 신규 사용자 유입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아홉 채널 피봇입니다. 채널 피봇은 제품이나 서비스의 유통 채널을 변경하는 전략으로 중간 유통업체를 거치지 않고 소비자에게 직접 판매하는 방식으로 전환하는 경우 등으로 성공 사례로는 넷플릭스가 있으며 넷플릭스는 초기에 디브이디 대여 서비스로 시작했지만 시장의 변화를 인지하고 온라인 스트리밍 서비스로 전환하여 단순한 제품 변경이 아닌 채널 피봇의 사례로 물리적 디브이디 배송에서 인터넷을 통한 콘텐츠 제공으로 유통 채널을 완전히 변경하여 넷플릭스는 글로벌 스트리밍 서비스의 선두주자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열 테크놀로지 피봇입니다. 테크놀로지 피봇은 같은 문제를 해결하지만 다른 기술을 사용하여 제품이나 서비스를 구현하는 경우로서 기존의 on-premise 솔루션을 제공하던 기업이 클라우드 서비스 도입하는 경우 또는 안드로이드에서만 구동되던 앱을 아이오에스에서도 구동되도록 만드는 경우 등이 있으며 성공 사례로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있으며 마이크로소프트는 전통적인 소프트웨어 판매 모델에서 클라우드 서비스 중심으로 전환, 애저 플랫폼에 집중 투자하여 클라우드 시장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한 경우가 있으며 아마존이 온라인 서점에서 시작하여 아마존 웹 서비스를 통해 클라우드 컴퓨팅 플랫폼을 제공하는 기술 기업으로 변모한 경우 등이 있습니다.